너무 아름다우시고 많은 은혜를 받고 있, 가게 됐네요. 아, 우리 고충만 목사님, 음, 김하 정하영 목사님, 제가 쓰러지고 일어나지 못한 게 한 삼 년쯤 됐는데 일 년 반은 누워서 아예 걷지를 못했습니다.
목사님. 네.
그러면서 저희 가정에 많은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남편이 굉장히 깐깐하고 좀 그런 성향이었는데 부인이 쓰러지니까 어쩔 수 없이 모든 것을 다 도맡아 아이도 키워야 되고 저도 뒷받침해야 되고 병원도 데리고 다녀야 되고, 그러면서 남편이 변화가기 시작했고, 제가 저희 가정에 하나님이 큰 변화를 어떻게 주셨냐. 아까 목사님도 말씀하셨듯이 내 자아와 내 죄, 마귀가 주는 거짓에 속아서 이거를 봉지에 묶어서 내던지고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내 안에 있는 거짓의 영 떠나갈지어다, 이거를 맨날 외쳤어야 되는데 맨날 속고 살았어요. 그래서 그거를 깨달을 무렵에 제가 정하영 목사님 이거를 차려놨다는 소리 듣고 정말 누구보다 달려오고 싶었는데 그때는 제가 섬기는 교회에 정신이 나가 있었고 이제 오려고 할 차에는 제가 이제 병세로 누워버린 거예요. 그래서 여러 가지로 이제 가정에 내가 남편에게 대들고 소리 지르고 윽박지르고, 남편 또한 저한테 장로님이 되셨지만 까랑까랑하게 하시던 그런 것들을 하나하나 저를 낮춰주시고 저를 내려놓게 하시고 제가 인내로 견디는 시간을 허락하셨습니다. 그럴 때 남편은 저를 사랑으로 감싸주셨고 정말 온전한 가정이 제가 변함으로써 이루어졌어요. 예, 그리고 이제 저희들이 하나님께서 늘 십 년 전부터도 말씀하셨지만 김태현 전도사님 통하여서 가정선교부터라도 시작해라. 그런데 저희들이 용기도 없었고 제가 저를 내려놓지 못했고 제가 주인 돼서 막내인데 설치고 언니들한테 대들고 그런 시간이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제가 복마지염으로 작년에 입원했을 때 하나님이 저에게 많은 말씀을 주셨어요. 언니들에게 잘못했다고 빌으라고, 용서하게, 용서해달라고.
하물며 저기 최선의 집사님, 저희 공동체로 저를 따라다닌 지가 꽤 긴 세월이에요. 김미옥 집사님도 마찬가지고 제가 교회 옮기기가 겁날 정도로 하나님은 저를 훈련시키시기 위해서 저를 보내시면 저분들이 따라오는 거예요. 그래서 한 공동체가 이루어져 있는 상태에서 이제 이번에 과감하게 남편께도, 남편도 그거를 우리 장로님도 허락하셨던 분이셨고, 그래서 하나님이 주신 생명의 말씀으로, 이름으로 주님의 몸된 교회라는 귀한 말씀으로 가정예배를 시작하였습니다.
아멘.
아멘. 이제 앞으로 저희들, 저희들 다 스스로를 내려놓고 주님만 바라보고 마귀에게 속지 않고 다 쓸어버리고 내가 나를 내려놓으면 하나님이 다 인도하시리라고 믿습니다. 우리 작은 공동체 연약한 자들만 모였어요. 그래도 작은 자가 큰 자로 하나님께서 쓰실 것이며 내 시작은 미약하나 내가 나중은 창대하게 너희들을 어, 간섭하리라고 하신 하나님, 쓰실 하나님을 기대 소망하며 정말 제가 아팠던 이 세월은 말로 할 수 없었습니다. 걷지를 못했으니까. 그런데 오늘 제가 한 팔 개월을 밥을 못 먹었어요. 밥을 넘어가지가 않는 거예요. 남편이 해주다가 해주다가 이제 짜증이 난 거예요. 당신은 내가 이렇게 맛있는 거를 해서 아들도 먹이고 당신도 먹이려고 내가 이렇게 요리를 땀을 흘리면서 하는데 왜 밥을 안 먹냐. 억지로 한 숟가락 뜨는 척하고 몰래 또 안 먹고 했는데 오늘 와서 정하영 목사님이 잠깐 만져주셨어요. 진짜. 근데 제가 밥을 먹고 있는지를 몰랐어요. 아, 제가 밥을 먹고 있더라고요. 깜짝 놀라갖고 어머, 내가 밥을 먹고 있네? <gasps> 할렐루야. 이 소리가 절로 나왔습니다. 밥을 먹어야 이 모든 것이 회복이 되고 세포가 살아나는데 밥을 못 먹으니까 이것이 자꾸 기운이 없어지고, 일단은 봉와직염으로 작년에도 입원했고 올해는 입원할 수치까지는 아니라 그래서 집에서 단련하고 있는데 걷지를 못했어요. 근데 오늘 여기 와서 밥을 먹었고 계단을 제가 올라가고 있는 거예요.
아멘.
아, 아까 올 때만 해도 누가 날 잡아줘야 일어나고 했거든요. 아주 시분초를 다스리는 하나님이 시분초에 저를 만지신 것 같아요. 그래서 모든 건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고 함께하는 우리 진짜 공동체 하나님께서 정하영 목사님을 통하여서 빨리 큰 교회로 하나님께 여쭤보시고 쓸만한가 두들겨보시고 쓸만하면 좋은 기회 주시옵소서.
아멘.
감사드리며.